뽀얀 얼굴 하얀이. 대충대충 쓱 후다닥 다 씻었어요. 아람아, 깨끗이 씻어야지. 대충대충 쓱 후다닥 다 닦았어요. 아람아, 깨끗이 닦아야지. 아람아, 아빠 왔다. 어? 우리 아람이 얼굴이 왜 이렇게 꼬질꼬질하지? 응? 입에서 냄새도 나는걸? 아빠랑 함께 세수할까? 미끌미끌 비누로 보글보글 거품내요. 뽀득뽀득 닦아요. 어푸어푸 푸푸푸 깨끗이 씻어요. 우와, 뽀얀 얼굴 예뻐요. 우리 아람이 이도 다시 닦을까? 윗니 아랫니 치카치카 닦아요. 우와, 반짝반짝 하얀 이 예뻐요. 뽀얀 얼굴 하얀 이, 우리 아람이 예뻐졌네. 끝. 아잉.
아잉.